예를 들면 그 뭐,
그 앞에는 저 건빵 같은 건데 저거고, 아 이거 뭐 어떻게 자라는 거야 이거. 이게 아 이거 왜 안 써놨어? 이런 걸 왜 팔아먹고서 나한테 자야 되는데 지금 딱 딱 누워서 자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떻게 깔고 자는 거야? 이거 거꾸로 자면 안 되잖아 지금. 빨리 빨리 해줘 빨리. 답 좀 내려 빨리.
보이로는 앞뒤 구분 상관없이 사용하게 만든 제품이래요.
어, 대박. 그게 상관이 없는 거였어?
어, 이거 뭐라고 다시 들어보자.
그 앞에는 저 건빵 같은 건데 저거고, 아 이거 뭐 어떻게 자라는 거야 이거. 이게 아 이거 왜 안 써놨어? 이런 걸 왜 팔아먹고서 나한테 자야 되는데 지금 딱 딱 누워서 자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떻게 깔고 자는 거야? 이거 거꾸로 자면 안 되잖아 지금. 빨리 빨리 해줘 빨리. 답 좀 내려 빨리.
보이로는 앞뒤 구분 상관없이 사용하게 만든 제품이래요.
어, 대박. 그게 상관이 없는 거였어?
저러고 끄진 않았을 텐데 대박 이러고 이런 거 왜 팔아먹었어 이러고 아마 그랬을 텐데. 어. 아, 썩낸 것도 아니지. 네.